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인믹을 판매하려고 영상을 켜게 됐어요. 짠! <laughs> 이렇게나 많이 구성했습니다, 여러분. 어, 여러분들이 이런 예쁜 예쁜 <laughs> 귀염귀염한 또하님 인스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고, 요런 블로거 인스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진짜 아끼는 인스들인데 큰마음 먹고 넣었습니다. <laughs> 어, 이거는 한 세트당 사천 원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이거 도안도 보고 뭐 여러 가지를 보고 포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장수는 다 다를 거예요. 하지만 그래도 보통 거의 비슷비슷하게는 넣어드렸다는 점 <laughs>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에서 이 차 거래 안 되는 물품들은, 도안들은 그냥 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한 세트당 사천 원이고요. 우선 이렇게 있습니다. 도안은 랜덤으로 들어가, 랜덤으로 제가 보내드릴 것 같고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런 거, 이런 거, 이것도 되게 안에 푸짐하게 들어있고 이런 것도 되게 귀엽죠? <laughs> 이렇게 이런 거, 아, 이런 거, 이런 인스들은, 그, 여기 있는 인믹 중에 남은 거는 이번에 일월 구일날 햇님이당 마켓에도 들고 갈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햇님이당 마켓 오셔서도 구경해주시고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정말 예쁘죠? <laughs> 진짜 제가 너무 아끼는 인스들인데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, 어, 사용하고 싶어서 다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예쁜 인스들이 있습니다. 이것도 있고, 이것도 되게 귀엽죠? <laughs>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이것도 푸짐하게 이렇게 넣어드렸고, 이거, 이런 거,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여기도 진짜 예쁜 인스들 많이 넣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총 이 정도 준비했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톡, 톡비를 적어 놓을게요. 카톡 아이디를 적어 놓을 테니까 카톡으로 바로 주셔서 어, 몇 세트 구매 원한다고 적어주셔도 되고, 아니면은 한 세트, 그 뭐지? 문의 같은 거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사천 원 엠북 몇 세트 구매 원해요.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여기에서 골라가지고 예쁜 걸로 랜덤으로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. 어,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아, 여기에도 당연히 덤은 추가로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. 마켓 때도 모두 가져가니까, 어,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